안녕하세요. YogaBae입니다. 오늘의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손으로 엉덩살을 쓱쓱 끄집어내서 좌골뼈가 가진 기반을 명확하게 느껴봅니다. 좌골뼈로 매트 바닥을 지그시 눌러보고 나의 척추뼈는 천장을 향해 바르게 세워볼게요. 내 어깨를 편안하게 해주고 이제 눈을 감고, 눈은 감고 있지만 정면을 지그시 응시합니다. 미간 사이가 부드럽게, 두 볼에도 긴장감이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코를 통해서 숨을 들여 마셔봅니다. 코를 통해서 숨을 비워내 보세요. 숨이 들어올 때마다 내 몸을 조금 더 편안하게, 숨을 비워낼 때마다 긴장감을 조금씩 더 덜어내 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떠올려 볼게요. 꼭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생각하면 나에게 위안이 되는 대상을 떠올려 볼게요. 내가 키우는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좋아하는 대상을 떠올리면서 호흡은 계속 이어나갑니다. 다섯 번의 호흡을 더 이어나가 볼게요.
좋아하는 대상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은 많이 포근해집니다. 내가 기꺼이 사랑을 주는 존재가 나에게도 큰 위안이 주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달아 봅니다. 이제 내가 차지하고 있는 이 공간보다 조금 더 넓힌 나의 세상 안에서 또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도시 혹은 지역 안에서 내가 가장 아끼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내가 살아가는 나의 나라 안에서 내가 아끼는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내가 아끼는 것들이 나에게 주는 위안을 느껴봅니다. 우리는 지구라는 하나의 큰 별 안에서 살아가고 있죠. 지구라는 거대한 공간 안에서 나는 아주 작고 사소한 존재이지만 그 공간 안에서 나라는 존재가 아끼는 것은 분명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지금 나의 숨은 처음 명상을 시작할 때처럼 여전히 거친가요? 아니면 편안한가요? 좋아하는 것들, 아끼는 것들을 떠올릴 때 나의 마음과 나의 몸은 어떻게 변화하나요?
스트레스가 많을 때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을 떠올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지구라는 거대한 공간에서 이제 점점 내가 차지하는 작은 공간으로 다시 돌아와 봅니다. 내 공간 안에서 내가 아끼는 것들, 아끼는 대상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실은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고 있었음을 다시 한번 자각해 봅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점을 기억합니다. 혼자 고요히 일 분간 호흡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고개를 툭 턱을 쇄골 가까이로 떨어뜨려 볼게요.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뒷목 근육을 느슨하고 편안하게 만들어 보고 그 움직임 잠깐 멈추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정면 바라봅니다. 가슴 앞에 손 합장하고 내가 사랑받는 존재임을 늘 기억하세요. 나마스테.